안녕하세요. 질 발렌타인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팀 네이버 컨퍼런스에 관련된 홈판 내용 알려드렸고, 오늘은 검색 기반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네이버 블로그가 rebranding 발표를 했고, 또 이제 전업 블로거 기준으로서 핵심 해석 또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대대적인 변화와 또 과도기 시점이고, 통합 검색이 사라지고 스마트 블로그도 사라지고 많은 실행사 대행사들이 지금 이 변화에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고 블로거들도 많은 힘듦을 겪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접고 누군가는 떠나고 있지만 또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는 현실이죠. 팀 네이버 컨퍼런스에서 밝힌 참석한 지인과 또 제가 매일같이 현재 블로거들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검색 엔진 포털로서 검색의 방향을 다시 잡았고, 그 내용을 1편에서 3편 또는 4편까지 제가 정리하면서 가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현실이 있는데, 이건 추측이 아니라 발표에서 네이버가 직접 인정한 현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블로그의 직접 유입도 많이 줄었고 검색 유입도 함께 감소를 하고 있다라는 현실. 그 이유는 틱톡, 유튜브, 인스타그램 같은 숏폼 플랫폼으로 콘텐츠 소비 방식이 많이 이동하고 있다. 그 결과 긴 글은 예전처럼 적극적으로 읽히지 않고 심지어 글이 있어도 발견되지 않는 상황으로 지금 연결이 되고 있다. 네이버의 결론은 블로그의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노출 구조가 무너졌다는 공식 인정을 했으며, 전업 블로그 입장에서 여기서 준비할 건 명확해졌어요. 글을 더 많이 쓰는 전략은 이제 의미가 없고, 블로그의 전제가 어떤 주제를 발견하러 오는 공간인지, 블로그의 전제가 어떤 주제인지, 사람들이 어떤 목적으로 나를 발견하러 오는 공간인지 한 문장으로 이제 정의를 해야 되죠. 즉, 주제 분산형 블로그는 이제 구조적으로 많이 불리해지고, 단순하게 이걸 잡벌이냐, 하나의 주제로 써라, 하나의 인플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내 자체가 어떤 블로그인지를 표현할 수 있는 그 자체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지금 이제 보여준 이 발표 자료가 사실 많이 없어요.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 내용을 듣고 또 다녀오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또 현재 제가 지금 매일같이 테스트를 하고 저도 글을 많이 쓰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 그런 실제 데이터 기반으로 느낀 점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첫 번째 방향에서 이 검색 쪽으로 또는 블로그의 이 방향을 어떻게 잡았는지 그 보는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데, 네이버가 본 진짜 문제는 가치 있는 기록이 발견되지 못하고 머물러 있다. 이 말을 하고 있었어요. 이 말은 글의 질이 낮다 이 뜻이 아니라 꾸준히 안 쓴다는 뜻도 아니에요. 발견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다는 말이고, 기존 블로거의 관점이 블로그의 기록 저장소로 우리가 대했다면 이제 그 기준은 얼마나 많이 쌓였는가, 이렇게 관점을 바뀌었다라는 거죠. 블로그는 이제 발견되는 콘텐츠 풀로 바꿔간다는 말을 하고 있고, 그 기준은 누가 얼마나 발견하고 다시 들어오느냐, 이것을 핵심으로 보고 있어요. 이건 블로그만의 변화가 아니라 네이버 검색 로직 변화와 같은 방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글 단위의 운영에서 벗어나야 되며 이제는 블로그 전체 구조가 탐색 가능한 상태여야 된다. 즉 단발성 글, 그날 쓰고 끝나는 글, 이 구조는 불리해진다라고 보면 되겠죠. 세 번째로 기록, 발견, 연결의 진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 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향후 블로그의 운영 기준은 기록은 기본값, 글을 쓰는 것만으로 이제 평가 대상이 아니라 검색이나 추천에서 들어올 이유를 더 명확하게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연결은 반복, 한편으로 끝나지 않고 다음 글로 이어졌는지가 중요하겠죠. 나 스스로가 컨텐츠가 타인의 것보다 1글 가치, 재방문할 가치를 만들어주는지, 즉 연결 구조가 없는 블로그는 공식 기준상 이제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나만 아는 이야기, 검색 의도 없는 글, 발견 경로가 없는 컨텐츠. 반대로 유리해지는 블로그는 검색이나 추천으로 들어올 이유가 있는 글, 첫 화면에서 맥락이 바로 보이는 글, 재방문을 해줄 이유가 있는 블로그인지, 단순 연관 글만 엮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것을 제공해 줄 수 있는지, 이건 개인의 의견이 아니라 네이버가 공식 발표로 제시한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는 이제 블로그를 잘 썼는가가 아니라 발견되고 소비되고 이어졌는가로 판단하겠다고 공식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이고요. 전업 블로거로서 지금 해야 될 일은 더 열심히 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발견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블로그를 다시 설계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즉 1편은 내용을 여기까지 밝혔어요. 네이버가. 처음 보시면 블로그랑 밴드, 치지직 서비스 브랜딩 변화를 이제 소개했듯이 제가 이 블로그 내용만 따로 뽑아서 제가 해석한 내용을 좀 전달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제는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까지 말한 걸 다시 정리해드리면 블로그는 앞으로 개개인의 브랜딩 전문성이 더 중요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재방문율이 진짜 중요해졌으며 내가 무엇을 제공해 줄 수 있는지가 킥이 된다라고 우리는 봐야 되고, 단순하게 키워드 상위 노출시켜서 단순 정보를 보여주는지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에게 끌려서 올 수 있는 내 자체의 능력치를, 내 자체의 매력을 끌어올리는 것이 정말 중요해지는 거죠. 상위 노출은 블로그가 부여한 시스템이며 그것 하나만으로 이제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왜 하필 나여야 하는가? 내 글을 볼 수 있게 하려면 내가 뭘 줘야 되나? 저는 바로 그것을 신뢰라고 생각을 해요. 신뢰는 성실함, 그리고 그 주제에 대한 진정성, 이것을 우리가 표현을 해야겠죠. 지속적으로. 그렇다면 로직상으로는 주제 고정 구조와 내부 연결 구조, 반복 발견 구조, 검색과 추천 겸용 구조, 이 네 가지를 우리는 신경을 쓰면서 블로그를 운영을 해 나가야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풀어드릴 수 있는 내용 여기까지고, 사실 이 정도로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개인적인 컨설팅과 지속적으로 이 구조에서 살아남는 이야기들은 스타즈 강의 들으신 분들 또는 추가 커뮤니티에서 이제 오프라인 모임과 통해 검증된 내용을 바탕으로 공개해 나갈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앞으로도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 같고, 또 그에 맞춰서 잘 대응을 해야 되고, 계속 테스트와 반복, 데이터 기반으로 그 내용들을 증명해 나가야 되고, 결국 해결해야 될 사람들은 우리 블로거 스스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변화에 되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 변화로 인해 수혜를 보는 새로운 사람들이 또 새로 나타날 거니까 잘 준비해서 그에 맞춰서 방향만 잘 갖고 꾸준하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업데이트 할 예정이니까 계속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